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오이나 무, 배추 같은 채소를 김치 담그기 전에 소금에 절이는 과정. 어릴 땐 그게 그냥 짜게 만들기 위한 작업인 줄 알았는데. 그런데 말입니다. 소금을 뿌렸을 뿐인데 채소의 표면이 매끈해지고 숨이 죽고 물이 쭉 빠지더니 완전히 다른 식감으로 재탄생합니다. 어떤 면에선 마치 채소가 피부과 시술을 받은 듯한 느낌이죠. 오늘은 소금 한 줌이 채소에게 어떤 마법을 부리는지 그 속에 숨어있는 과학과 미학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먼저 이 장면을 떠올려 보세요. 투명한 유리 그릇에 아삭한 오이 몇 조각을 넣고 그 위에 굵은 소금을 한 줌 뿌립니다. 몇 분 후 오이는 흐물흐물해지고 그릇 안에는 오이에서 나온 물이 고이기 시작하죠. 이때 일어나는 현상, 이름하여 삼투압. 간단하게 설명하면 채소 안에는 물과 영양분이 가득 들어있어요. 그런데 겉에 소금을 뿌리면 그 바깥쪽이 짠 환경이 됩니다. 물은 농도가 낮은 쪽에서 높은 쪽으로 이동하려는 성질이 있죠. 즉, 채소 안에 물이 바깥으로 빠져나가면서 채소는 숨이 죽고 식감이 변합니다. 그야말로 피부과에서 수분 제거 시술을 받은 것처럼 탱탱함을 잃고 부드러워지는 과정이죠. 자, 그럼 왜 굳이 이런 고생을 하는 걸까요? 일. 식감 조절. 아삭함은 살리고 질김은 줄인다. 절이지 않은 오이는 물컹하거나 풋내가 나기 쉽고 무는 금방 풀처럼 퍼지죠. 하지만 물을 빼고 나면 채소 내부의 섬유 조직이 더 조밀하게 정렬돼서 아삭하는 식감이 생깁니다. 절이는 행위는 단순한 수분 제거가 아니라 식감 디자인입니다. 이. 발효 준비. 유산균이 좋아하는 환경 만들기. 김치나 단무지처럼 발효를 거치는 음식은 일정한 염도와 수분 상태가 필요해요. 채소를 절이면 유해균이 싫어하는 환경이 되고 유산균이 좋아하는 환경이 됩니다. 절인 채소는 마치 발효라는 마라톤에 앞서 준비 운동을 끝낸 선수 같은 상태인 거죠. 삼. 간 맞추기의 기초 작업. 요리에서 가장 애매한 게 간 맞추기인데 절이는 과정을 거치면 전체적인 염도 조절이 수월해집니다. 한번 절여주면 양념이 더 잘 배고 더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 여기서 잠깐, 삼투압이라는 원리는 채소 절이기 말고도 우리 일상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입욕제에 소금을 넣는 이유, 피부 밖의 농도를 조절해서 피부의 붓기를 완화, 콩나물 삶을 때 소금 한 줌, 삼투압을 이용해 물이 콩나물 안에 너무 들어가지 않도록 조절, 피클이나 장아찌를 만들 때 식초와 소금 비율을 맞춰서 삼투와 침투를 조절하는 것도 같은 원리죠. 심지어 우리 몸의 세포가 물을 먹는 방식도 전부 삼투압입니다. 사실 절이다는 단어는 굉장히 오래된 단어입니다. 예로부터 사람들은 식재료를 보존하기 위해 소금, 설탕, 식초 같은 미세한 화학 도구들을 써왔죠. 하지만 그 결과는 단순히 보존을 넘어서 풍미, 식감, 발효, 문화까지 이어지는 거대한 변화입니다. 한 줌의 소금이 만들어내는 변화는 단순한 요리 기술이 아니라 자연의 흐름을 건드리는 마이크로 디자인이기도 합니다. 소금 한 줌. 그게 뭐라고 싶지만 그 안에는 물리학, 화학, 생물학, 그리고 미식의 역사까지 들어있습니다. 우리는 그냥 채소를 절인다고 말하지만 사실 그건 채소에게 피부과 시술을 해주고 유산균을 위한 운동장을 깔아주고 발효의 문을 여는 의식에 가깝습니다. 이상 무심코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